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남자들이 헤어나올 수 없는 가치 있는 여자가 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여자분들이 물어봐요. 남자들이 생각하는 가치 있는 여자가 뭐냐? 가치 있는 여자가 되려고 하면은 어떤 걸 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워낙 많이 받다 보니까 제가 디테일하게는 다 가르쳐 줄 수는 없지만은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자라고 하면은 외모는 제가 이야기를 안 할게요. 어차피 제 눈에 안경이고 남자가 어떠한 경험을 했고 어떤 여자를 만났느냐에 따라서 그 여자의 외모에 대한 평가도 가치가 달라지는 법이에요. 요즘에 흔하게 나오는 기티나는 여자, 그 여자들이 가치 있는 여자가 아니냐 이런 말들을 하는데, 기티나는 여자의 핵심은 외모가 아니에요. 물론 남자들이 분위기 있는 여자를 좋아라 합니다. 하지만 귀엽게 생긴 여자, 섹시한 여자, 참한 여자, 이런 여자들도 기티가 난다라고 이야기를 듣는 이유는 결국은 말이에요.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발음이 정확해야 되고, 두 번째는 말을 빨리 하면은 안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상대방을 배려를 해주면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 자존심을 무너지게 하는 여자들의 말이라는 영상에서도 남자한테 서운한 거나 섭섭한 걸 이야기를 할 때 그 남자가 잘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고 서운한 거나 섭섭한 것을 이야기를 해라고 했고, 어떤 부분을 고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너 이건 문제야 고쳐라가 아니라 너가 이것만 고친다라고 하면은 정말 멋있는 남자가 될 거야, 또는 너는 이미 멋있는 남자인데 이거 하나 때문에 더 멋있는 남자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중에서 가장 고치기 힘든 게 말의 속도예요. 내가 평소에 말이 빠르다라는 말을 많이 듣는 여자분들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내가 생각을 해도 좀 느리다라고 생각이 드는 말의 속도가 적당한 말의 속도예요. 거기에 정확한 발음과 적절한 제스처와 리액션을 넣어준다라고 하면은 누구든지 기티나는 여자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여자의 능력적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해요. 만약 여자가 능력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자기가 열심히 살고 있다라는 것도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여자하고 소개팅을 했거나 맞선을 했는데 여자가 중소기업을 다닌대. 그래서 한 달에 한 300만 원 정도를 벌고 있대. 그리고 집이 잘 사는 것도 아니래. 심지어 서울에서 오피스텔이나 원룸 같은 데서 월세살이를 하고 있대. 그런데 들고 다니는 가방은 700만 원짜리야. 그러면 남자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남자가 그런 조건인데 풀 대출 받아가지고 1억짜리 차를 타고 다니고 있고 그걸 갖다가 막 갖고 있어. 그러면 여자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저거 제정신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본인이 돈을 못 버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본인 집이 가난한 것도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내가 그런 안경이라고 하면은 열심히 사는 모습이라도 보여줘야 돼요.
이 가난한 것을 극복을 하려고 내가 경제나 사회나 이런 것도 많이 보고 적은 소액이지만 100만원 200만원 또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재테크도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남자 입장에서는 그 여자가 돈을 못 벌지만 가난하더라도 이 정도의 삶에 대한 철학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결혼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란 말이에요. 왜 많은 남자분들이 여자가 돈 못 모은 거에 대해서 뭐라 하고, 여자가 몇십만 원짜리 몇백만 원짜리 피부과 가는 거 가지고 뭐라 하고, 여자가 명품백 들고 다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왜 욕하겠어요? 예전에는 그렇게 해도 그냥 얼굴 예쁘고 나한테 잘하고 이러면은 데리고 갔어요. 하지만 그런 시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앞으로 5년 뒤 10년 뒤면은 더 심해질 거예요. 이런 사실을 알고 있으라는 거예요. 본인이 집이 잘 살아가지고 물려받을 재산이 많으면은 그렇게 살아도 돼요. 그거 가지고 남자들이 뭐라 안 해요. 오히려 물려받을 재산이 많은 여자라고 하면은 더 좋아하지. 하지만은 내가 그런 여자가 아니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열심히 사는 것이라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능력되고 재력되는 남자들이 이 여자하고 살면은 최소한 내 재산은 지켜줄 수 있을 것 같다. 거기에 그 여자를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차이가 많이 나도 결혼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자분들한테 늘 이야기를 하는 게, 외모가 어느 정도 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꾸미는데 돈 많이 쓸 필요 없고 경제 뉴스 보고 100만원 200만원이라도 모으면은 재테크라도 해보고 5만원 10만원이라도 적금이라도 넣는 모습을 보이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가치 있는 여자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